이제 버튼 하나면요, 맛있는 카푸치노 카페라떼가 만들어집니다. 카푸치노 한 잔 뽑아보겠습니다. 버튼 한번 눌렀습니다. 커피가 만들어지는 시간을 이용해서 고객님들과 더 친밀하게 대화하시고요. 그리고 정비가 안 되어 있는 부분이 있다면 정비하는 시간도 가지시고요. 여유 있는 카페 운영을 통해서 심신을 더 가꾸시고, 그리고 고객님들과 더욱 친밀해지는 카페 운영자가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BTB머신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카푸치노가 다 완성이 되면요, 우리가 할 역할은 시나몬 가루, 맛있는 시나몬 가루 뿌려주는 역할, 그리고 고객님 맛있게 드십시오 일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